어, 이번 시간에는 한번 컨트롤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사실은 이 라우터에서 이 라우터가 굉장히 많은 기능을 하고 있는 거예요. routing만 해주는 기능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실질적인 작업들을 지금 이곳에서 해주고 있죠? 이 부분을 좀 분리할 겁니다. 아이고, 네. root에다가 add folder 해서 controllers 하나 만들고 add file users 점 js 네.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도 얘를 좀 전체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한번 작업을 수정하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Express나 라우터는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지워주고, 어, 여기에서는 조금 만드는 방식이 좀 독특한데요. 어, module export를 활용을 합니다. 하고 create, 어, 그냥 이름을 지은 거예요. 이제 create라는 어, create라는 라우터 요청으로 이 users에게 컨트롤러로 어, 명령이 오면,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부분을 잘라서 붙여넣기. 이런 방식으로. 모양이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에는 arrow 함수, 화살표 함수죠. 화살표 함수 형태로 해서 model exports의 create 부분에다가 이 부분을 저장해 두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 users가 어디에선가 require 됐을 때 이 module export 되어 있는 부분의 값을 가지고 가거든요. 그때 여기에서 있는 이 리턴된 값을 가져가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아시겠죠? 한번 해볼까요? module export 한 다음에 여기는 뭔가를 찾는 거니까 find. 아, 어, 제가 뭔가를 눌렀나 보네요. 네. 그냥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요만큼 지우고 이렇게 저장.
하고요. Delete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Delete 같은 경우도 어, module export remove 하고 이 부분 네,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면 여기에는 module export를 각각의 어, 변수를 하나 생성해서 거기에다가 값으로 저장해서 한 번에 넘겨주는 어, 그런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컨트롤러를 만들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라우터를 좀 바꿔줘야 됩니다. 네, 라우터에서는 아까 전에 이렇게 실행되던 것들이 사실 이제 필요가 없어졌죠? 네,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여기에서는 이 부분을 다 지워주고요. 여기에 users, 아, 여기 users는 하나 좀 추가를 해줘야겠네요. 요거는 지워주고 users require controllers users 이렇게 해서 하나 선언을 해주면 이 컨트롤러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users에 여기는 find를 실행을 하고 음, post, 여기 왜, 아, 그쵸. post는 create죠. create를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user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것도 싹 지우고 users find 이제 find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만큼을 다 지우고 users remove 이렇게 실행을 하고 이것도 module export를 route 하면 네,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코드를 보면서 살짝 설명을 드리면 요청이 들어오죠? 그냥 기본 요청이 들어올 때는 얘를 return해서 보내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users라는 요청이 들어오면 이 users router, 그래서 users 폴더에 이 users를 찾는 거예요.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요청이 post였는지 get이었는지 delete였는지를 확인해서 post라면은 create, user 아이디가 있다면은 find, get인데 delete일 때는 remove로 에 있는 컨트롤러를 실행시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create를 만약에 실행을 시켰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create는 이런 이런 종류의 작업을 해서 user의 값을 리턴해주고 리턴해주는 그런 기능을 어, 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게 잘 실행되느냐죠. 자, 정지를 시키고 index 점 js. 어. 이게 이 오천 번 포트를 얘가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얘를 한번 그대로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되네요. 한번 동일하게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인덱스 테스트. 아, 네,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서버 테스트. Hi hi bye bye go go go. 그 다음에 인, 어, create post 테스트. 네, 잘 되고, 그 다음에 delete. 이번에는 일 번을 지워보겠습니다. 하면은 정상적으로 잘 지워지는 것까지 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Express를 이용한 에이피아이, 특히나 이런 컨, 어, 라우터, 모델, 컨트롤러의 구조를 가진 에이피아이를 만들어 볼 수 있었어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에이피아이에 MongoDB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는 그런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